75만 공무원의 휴대폰을 뒤지겠다? 이게 정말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전 공직사회 감찰에 착수했습니다. 휴대폰, PC, 메신저 기록까지 최대 10개월치를 전수 조사한다는 발표. 정부는 내란 청산이라고 말하지만 현장에서는 말합니다. 이건 감찰이 아니라 정치적 색출 아닙니까? 법 전문가들도 우려합니다. 헌법 17조 사생활의 비밀 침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가능성까지. 특검 수사가 진행 중인데 왜 전 공무원 75만 명을 한꺼번에 뒤지냐는 거죠? 이런 내용 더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공무원 사회에서는 이미 불안이 터져나옵니다. 대기발령, 징계, 수사 의뢰, 압박성 지침까지 돌고 있다는 증언. 정말 필요한 조사라면 절차와 기준이 명확해야 하는데 지금은 기준이 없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전체를 잠재적 범죄자로 보는 게 과연 정상입니까? 전체 내용은 영상 설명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더 깊게 알고 싶다면 꼭 확인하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